정기자의 애프터 삼육일 시작합니다. 과거에 비해서 전체 기사들이 출전하는 그 국내 종합기전들이 거의 사라졌어요. 그 최장수 기전이었던 국수전이 오십구 회까지밖에 안 열렸고요. 그다음에 명인전은 사십삼 회, 왕위전은 사십일 회까지만 진행이 됐습니다. 지금 열리고 있는 종합기전은 몇 안 되는데요. 그중 하나가 지에스 칼텍스배입니다. 올해 이십오 회째를 맞았습니다. 이번 대회 사 강은 어느 때보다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사 강 대진을 보면 김지석과 박정환, 그리고 신진서와 강동윤 선수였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면서 랭킹 일 위 신진서와 이 위 박정환의 십 번기가 과연 성사될 것인가, 과연 현재 랭킹 일 위는 정말 누구인가, 이런 기대가 있었습니다. 물론 신진서 선수가 랭킹 일 위죠. 근데 박정환 선수한테 아직 상대 전적에서 육 승 십육 패로 좀 밀리고 있어요. 그리고 최근에 또 진 적도 있고요. 그래서 한국기원 이 층에 보면 기자실이 이렇게 따로 마련돼 있는데요. 거기 이렇게 보면 하얀색 보드판이 있어요. 또 중요한 경기가 있으면 거기다 이제 막 누가 이길 건지 이렇게 체크를 하고 내기를 하기도 하는데, 거기에 신진서, 박정환 십 번기를 하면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, 막 이런 주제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. 과거에 조훈현, 이창호 그 구단들 시절에나 성사됐던 십 번기라는 생각에 바둑 역사에 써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
어, 잠깐. 정 기자. 지에스배가 보통 오 번기인데 아까 이야기 들어보니까 십 번기라고 하는데 왜 십 번기야?
네. 네. 아, 그게 지에스 칼텍스배 사 강이 열리기 전에 그 우승상금 똑같은 쏘팔코사놀 그 최고기사 결정전이라는 대회가 있었어요. 그 결승 멤버가 바로 신진서와 박정환 선수였거든요.
아.
그래서 쏘팔코사놀이 결승 오 번기고 또 지에스도 결승 오 번기죠. 그래서 아주 잠깐이었지만 이 두 개가 같이 신진서, 박정환 선수가 된다면 십 번기가 되는 것이 아니냐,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들끼리 십 번기, 십 번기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곤 했습니다. 최근에 바둑계 큰 이슈가 별로 없어요. 막 코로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. 그래서 이런 이슈거리를 좀 만들어내기 위해서 성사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바랬던 점들이 많습니다. 그 신진서, 박정환 십 번기 막 결과 어찌 되는지 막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무슨 십 번기야? 웬 설레발이야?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<laughs> 십 번기는 혹시 성사될까? 막 이러면서 이런 제목을 되게 다른 기사를 쓰기도 했는데요. 제가 운영팀에 <laughs> 십 번기 빅매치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막 하면서 의뢰까지 해놓은 상태였어요. 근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 설레발이었죠. 그 사 강 첫 번째 경기 김지석과 박정환 선수 대결을 할 때 제가 취재를 갔었어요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짧게 찍어봤는데 한번 보실까요? 박정환 선수는 대국 초반에 눈을 장시간 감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김지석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오랜 시간을 쏟아부으면서 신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박정환 선수도 눈에 띄는 점이 또 하나 있었죠. 거의 마지막에는 되게 괴로워하면서 막 한숨 소리를 내더라고요. 어쨌든 저의 설레발, 또 그 주변 기자들의 <laughs> 설레발과 함께 시작된 십 번기는 성사되지 않았습니다.
뭐 작년에도 결승에서 어, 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오히려 뭐 더 재미있을 수 있는 뭐 결승전이 되지 않을까 예상 어떻게 하십니까?
네, 맞습니다. 네. 어, 제 예상하기엔 좀 힘들 것 같고. <laughs> 어떻게 좀 예상하는 스코어가 있으신가요?
우리 김지석 구단 칼 갈고 나오지 않을까.
음,
그래서 뭐 재미있는 승부가 되지 않을까.
음, 그 작년에도 두 선수가 대결을 했는데 그때는 신진서 선수가 삼 대 영으로 완벽하게 우승을 차지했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김지석 선수 입장에선 너무 그 뼈아픈 패배였죠. 정작 인터뷰에서는 아, 뭐 꼭 설욕하겠다는 것은 방송용 같아요 라고 하면서 약한 모습을 보였어요. 그래도 뭐 괜히 우리 랭킹 오 위가 아니죠. 그 김지석 선수는 지에스 칼텍스배에서 우승을 두 차례 한 바 있어요. 그래서 이 대회와 인연이 깊다고 이제까지 말을 해왔는데요. 이번에 보니까 결승 삼 국제 날이 유월 십삼일인데 김지석 선수의 생일이라고 합니다. 와! <laughs> 과연 김지석 선수가 삼 대 영으로 신진서 선수를 제압을 해서 세 번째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가 일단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생일하니까 또 기억이 나는데 초대 용성전에서 김지석 선수가 우승한 날이 딸 출산일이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신진서 선수도 각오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아, 지에스 칼텍스배와 저도 인연이 있다. 우승에 대한 자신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각오를 밝힌 적이 있습니다. 뭐 여러분 이제 참고로 아시면 지에스 칼텍스배에서는 이창호 선수가 다섯 차례 우승을 해서 최다 우승 기록을 세우고 있고요. 세 차례 우승한 이세돌 선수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. 신진서냐 김지석이냐, 김지석이냐 신진서냐, 여러분도 좀 스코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제가 기원에 갔다가 그 정대상 구단이 계시더라고요. 그 엄청난 전투력으로 그 오랫동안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계시는데 속사포, 막 속기의 달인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어, 잘 아시겠죠? 이번에 지에스 칼텍스배 결승 오 번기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뭐 이렇게 좀 시원하게 김지석 선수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정대상 구단의 친근한 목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?
유튜브용이야?
누가 우세하냐고? 어, 아무래도 유리하겠지, 신진서가. 왜냐면은 김지석이가 지난번에 큰 걸 져가지고, 응, 그걸 져가지고 박정환한테 져가지고 그 그게 꽤 큰 판이었거든.
소팔이야? 어...
아무래도 신진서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해. 지금 신진서가 또 살아났으니까. 어.
얼마나 유리할 것 같아요?
뭐 육 대 사지 뭐. 작년 걸 자꾸 따지면은 뭐 할 말이 없죠.
네, 막 현장감이 넘칩니다. <laughs> 현장감 넘치는 정재상 구단의 목소리 잘 들었고요. 우승 상금 칠천만 원, 그리고 준우승 상금 삼천만 원이 주어지는 올해 이 대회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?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별책 부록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 지에스 칼텍스배 관전 필자님이 전달해주신 귀중한 자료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제가 사진을 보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제구 회 엘지정유배 결승전 이창호 선수와 박영훈 선수 결승 일 국 사진인데요. 예전에는 음, 지에스 칼텍스배를 엘지정유배라고 했어요. 다들 아실지 모르겠네요. 잘 보시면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화려한 남방 입는 게 굉장히 새롭네요. 굉장히 이렇게, 이렇게 푸르스름하게. <laughs> 아, 여기 안쪽 주머니에 또 부채를 꽂은 모습도 굉장히 인상이 깊고요. 아, 역시 또 우리 어린 왕자라고 불렸던 박영훈 선수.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이 순수한 미소가 지금도 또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 당시에 또 에피소드를 들었는데 이 공개 해설회를 했대요. 그래서 이때 막 이렇게 관람객들을 막 모집을 했는데 엄청나게 이렇게 성황을 이뤘나 봐요. 로얄석이 그 당시에 하나로 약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책정돼 있었고 일반석은 한 삼만 원 정도 했다고 하네요. 아, 근데도 막 엄청 막 불티나게 팔렸대요. 그래서 여러분이라면 사만 오천 원을 내고 바둑 보러 가실 것 같으세요? <laughs> 저는 뭐, 어, 그날 좀 약속이 생길 것 같네요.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뜬금없이, <laughs> 뜬금포로 이 추억의 사진을 보여드리는 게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장소죠. 이 대국이 중국 우한에서 열렸다고 합니다. 아, 많은 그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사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상 <laughs> 정기자의 애프터 삼육일이었습니다. 아, 네네.
정 기자, 어, 요새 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바둑계 핫 이슈가 좀 없는데 한번 이세돌 구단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는 걸로.
네. 아, 네. 준비해보겠습니다.
아, 오케이.
네. 이상!
이상.
끝! <laughs>